펜스 설치 중. 누가 여길 지나가. 이쪽에 적이 있어.
이게
장전 중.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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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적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장전 중.
나이스.
장전 중.
잘했어. 저 분대는 이걸로 끝이야. 장전 중.
아.
쉴드 충전 중.
잠시 치료할게.
여기 있는 애들 다 잡았나? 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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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좋아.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부상을 여기 적이 있어.
여기 있다.
여기 표적이다. 공격받고 있다.
어.
싸움판은 너무 시끄럽다니까. 맞아.
멋진 소식이야.
우리 말고 또 있어. 이쪽을 살펴봐.
병실을 찢어나가. 공격받는 중이다. 적 쉴드가 깨졌어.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야, 잡았어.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 여기 멍청이 하나.
적 처치.
나이스, 어딨냐?
겉절이 하나 잡았다.
건물, 건물 안, 건물 안.
적의 쉴드를 부쉈어.
나이스.
마지막 한 명도 잡았어.
이보 쉴드다. 레벨 삼.
분대 중 대략 절반이 제거됐다.
뭐야?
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 달달.
공격받는 중이다.
어.
적의 쉴드를 깼다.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여기에 적이
멍청이들이. 적 쉴드가 깨졌다. 장전 중.
나이스.
마지막 멍청이까지.
배너를 확보했다. 두 번째 기회를 주도록 하지.
아, 힘들어.
네가 이제 킬 리더다.
근데 존나 재밌다.
집중력이 대단하군. 잘했다.
어, 잡겠다.
장전 중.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살리고 와야겠다. 어? 그,
뭔가 충전된 기분인걸?
어, 가자. 급하다.
여기로 이동하자.
치료 중이다.
끝내주는데!
우선 타라.
저기 점프 타워다. 날아보자고.
왜 발소리? 여기.
여기 적이 있다.
그래.
적 공격 중.
빼는 중.
나 총 맞았어.
파편 수류탄 투척.
저기 뭐지? 까버리고. 드릴을 쓸 시간이고.
적 쉴드가 깨졌어. 그렇게는 안 되지. 묶어주마. 수류탄 조심해. 장전 중.
어, 존나 까네, 아주.
아카스트라 먹어.
공격받고 있다.
적을
아, 아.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쉴드를 충전한다.
나 총 맞았어.
쉴드 고갈.
정말 갈래? 씨발, 남자답게?
충전하겠다.
공 쓰고? 너 회복해봐. 회복해봐.
잠깐, 쉴드 충전한다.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이동할 준비해라.
어?
장전 중.
적 쉴드를 부쉈어.
아, 쨘다, 야, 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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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쨘다.
이쪽으로 이동한다.
드릴로 뚫고 간다.
Ultimate skill을 쓸 준비됐어.
어, 야, 뒤에.
두 번째 문제다. 전력을 집중해라.
한 대 맞았어.
근데 씨발, 너무 먼데? 가나? 기다려봐. 안다, 안다.
쉴드 충전 중.
좀 앞에 가야 돼. 어, 된다, 된다. 간다?
사용해라.
오케이.
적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아, 나 죽어.
한 대 맞았어.
살려줘.
싸움터는 너무 시끄럽다니까. 조용히 좀 하자.
피닉스 키트.
한 새끼, 한 새끼 조졌으니까 됐어.
갈기는 중.
어디 쏘고 있어?
이쪽에 적이다. 날 때리면
저기, 저기, 저기.
적이 있다. 공격받는다.
어, 탄다, 탄다, 탄다.
쓰러졌다.
그래? 탄다. 안 오네?
짜증이 나는데 짜증난 나를 보면 아주 무서울 거야.
적 보였어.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치료한다. 느낌은 별로네.
아, 저, 씨발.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다.
쌍놈 따겠네, 저 새끼들.
탄약이 필요하다.
탁월한 위치 선정이군.
총 맞고 있어.
어이.
공격받는 중이다.
계속 엎드려니까 아주.
충전 중.
잠깐, 쉴드 충전한다.
벽 붙어서 집 들어가자. 가자.
필수 보급품이 온다.
레이저 피해서 가자.
저쪽으로 가자.
빼.
사격 개시. 공격받고 있다.
쉴드 좀 채울게.
쉴드 충전 중.
회복 중.
공격받는 중이다.
와, 야. 아파.
쉴드를 산산조각 낸다. 치료 중이다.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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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저건 다른 군대에서
공격 깨졌어.
찢어버려.
쉴드 충전.
장전 중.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미라지야?
아이, 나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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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위에, 다시.
적이 접근한다.
나도. 나도 해보.
깨졌다. 장, 뭐, 쉴드 깨졌다.
나도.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이 달려, 달려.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일 분. 전력을
들어갔다 밑으로.
빠른 저건
안에 있다.
적을 제거해라.
잠깐 쉴드 충전한다.
또 있어? 방금 쓰지 않았나?
좋아, 틈틈이들 링 바로 영 초 남았어.
야, 이 개새끼야. 올라간다, 형.
쉴드 날아간다.
얘 뺑뺑이. 뒤, 다시, 뒤, 다시, 뒤, 아까 거기.
적 쉴드가 깨졌어.
야, 됐다. 야, 피 빨아, 피 빨아. 나이스.
깨졌다.
어, 잘 가.
자, 군대 하나를 먼지로 만들었다.
분명한 최고의 자리까지 두 군데 남았다. 네가 이제 킬 리더다.
어, 야, 저 새끼. <laughs> 살려줘.
집중력이 대단하군. 집중해. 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
링이 십 초 후에 닫힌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링이 줄어드는데 밖에 있잖아.
쉴드 좀 채울게.
죽을 거면 내가 직접 죽여도 괜찮지?
쉴드가 필요해.
드릴 맛 좀 보라고.
쉴드 충전 중.
저쪽에 적을 하나 봤어.
계속 구경하고 있었어, 저 새끼들? 왜, 씨발? 아, 야, 씨발.
우리 앞에
여기까지야.
나 올라가서 생각하자, 씨발.
적의 쉴드를 깼.
적을 잡았다.
적의 쉴드를 깼다.
라스트인데?
마지막 먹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또 저 새끼야?
싸움은 아직 안 끝났다. 일어나.
치료 중이다.
저 어디냐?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어? 점프 타워 탈래? 탈 수 있는데? 아, 안 된다, 씨발. 나갔다. 어. 올라가다 뒤지겠다. 어디야?
적을 발견했어.
친구들, 링이 가까운데 일 분 남았어.
뭐야, 위에야? 공 쏘자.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 이쪽을 살펴봐.
재빠르게 움직여라.
올라가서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 이쪽을 살펴봐. 잠시 치료할게.
사십오 초 근처에 링이 있다.
여기로 이동한다. 잔말 말고 따라와.
효율적인 전략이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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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어디? 거기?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 이쪽을 살펴봐.
사격된다. 한 대 맞았어. 장전 중.
어, 낚였어. 내려갔나봐.
공습이다. 펜스를 설치했어. 회로가 완성됐어. 실드 좀 채울게.
링이 가까워. 십 초 후에 다친다. 느낌이 좋은데? 저 멀리 머저리다.
표적 발견 멀다.
보냈다고?
링이 축소됩니다.
아, 레버,
누가 또
멍청이들이 날 쏘.
레버.
있어. 이쪽을 살펴봐.
저쪽 썩은 계란 냄새가 나는데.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저기 가까이 있어. 한 대 맞았어.
공격받고 있다.
옥테인 필.
장전 중. 내 근처에 적이야.
적은 구속되리라.
옥테인 다운?
적 처치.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적 공격받고 있다. 쉴드가 깨졌어.
레킹볼을 돌린다.
내 수 없다.
여기 필, 라스트, 라스트.
우리 나한테 온다.
레버, 나이스.
내가 새로운 팀 리더군. 예상은 잘한 거지.
마지막 남은 새끼들이 존버충이었어. 화갑 하나, 흰갑 하나. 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너무 안 하던, 안 하던 애들이었어. 다시 타임.